활로조, 통빈 마음, 따뜻한 마음. 마음을 가지면 되겠구나. 일단은 극복, 방패, 너클, 발검. 일단은 무지성으로 가야겠다. 마음, 도끼질, 울림. 일때는 규율, 물림에, 자, 순환, 발검, 방패, 방패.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갈퀴, 벌목, 두근거림, 마음, 쑤셔넣기. 아, 이것 좀, 수비, 육참, 어, 수비, 하나, 이렇게 가자. 하나, 피하고, 피하고, 맞고, 그렇지. 어딜 마음을 가지려고. 자, 성격, 쑤셔넣기, 자, 윤무, 방패, 비검. 자, 가자.
아, 벌목, 두근거림, 도끼질, 육참, 격동, 규율, 방패. 자, 순환. 그렇지. 자, 수학. 자, 흩어짐, 쑤셔넣기, 방패, 극복, 집중. 그렇지. 이럴 때는 섬멸, 발검. 아, 속도가 없다. 너클, 방패, 벌목, 울림, 마음. 뭐 자꾸 일 점 사 왜 자꾸 해 이걸. 방패. 일단은 육참, 방, 순환, 끝.
자, 규율. 아니다. 이게 주스 넣기. 규율, 수비. 그렇지. 윤무. 자, 격동. 윤무, 방패. 환원. 컷. 아, 겨우 이겼다.
음, 어김없이 이곳은 커피 냄새가 가득하네.
어서 와. 오늘은 인디고 마운틴인데 한 잔 마실래?
아, 좋지?
커피의 맛은 늘 똑같은 게 아니야. 여러 가지 요소들로 맛이 각기 다르지. 어디에서 어떻게 재배했냐부터 얼마나 볶아내는가. 추출을 끓는 정도와 원두를 어느 정도로 분쇄했는가도 중요해. 입자의 크기에 따라 산미와 단맛이 결정되니까.
역시 커피 덕후.
꽤 섬세한 음료였구만. 난 그냥 주는 대로 마셨는데 말이지.
도시의 사람들과 닮은 것 같지 않아? 뒷골목 출신인지 둥지 출신인지, 또 뒷골목이라면 어느 구역 출신인지에 따라 자라난 사람과 가치관이 판이하게 달라지니까. 그리고 그 성장 과정이 얼마나 험했는가도 포함해서 말이야. 음악의 골목에서는 음악을 못하는 자는 패배자로, 맛의 골목에서는 언제 자신이 식재료가 될지도 모르는 거야. 그게 재배지의 방침이니까.
듣고 보니 그렇네. 잠깐, 사람마다 다른 맛을 낸다? 상당히 이십삼 구스러운 발상인데. 혹시 너 몰래 손님들을 커피로 우려낸 건 아니지?
낭만이 없네. 농담이라고 생각할게.
나도 반농담이었지만 말이야. 뭐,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렇지.
서로 다른 곳에서 만들어진 커피를 하나로 섞어주는 걸 블렌딩이라고 해. 블렌딩을 통해 아무리 질 낮은 커피라도 향미를 낼 수 있지. 사회학은 블렌딩과 닮았어.
온갖 사람이 잘 섞여 살게 하는 방법이니까.
그럴싸한데?
그렇지? 그리고 어떤 블렌딩 방법이냐에 따라 걸러지는 재료들이 있기 마련이야. 하지만 커피콩과는 다르게 사람들은 욕망이 있어서 원하는 블렌딩 머신으로 스스로 가고자 해. 이왕이면 고급스러운 세상으로 가고 싶은 거지.
갈려나가는 것은 똑같은데 말이지.
그래서 좋은 커피콩들을 얻기 위해 도시와 둥지는 끊임없이 속삭여. 가장 거대하고 개성 있는 맛을 섬세하게 채워줄 보충제가 필요하니까. 인생의 가치는 이곳에 있다. 보란듯이 잘 사는 모습을 과시하고 걸러진 패배자의 모습을 보여주지. 그렇게 모두 홀려서 자신을 파는 거야.
거짓이라 해도 뒷골목의 삶보다 둥지의 삶이 나은 건 사실이야.
그럴까? 날개들은 말 그대로 사람들을 커피콩처럼 갈아놓고 있는데?
그래도 대기업이 좋지.
저마다의 날개는 자신의 둥지가 가장 아늑한 곳이라며 깃털들을 모집해. 둥지 안에서의 정책은 날개마다 상이하게 다르고 뒷골목은 그 정책에 맞게 뒤틀려가. 모두가 거대하고 달콤한 거짓말에 젖어 있어. 지금 자신의 행동이 최선이라고 애써 믿고 있는 거야.
최선이라고 믿는다니. 그게 최선인 거야. 뒷골목 삶에서 벗어나 날개에 입사해 안정적인 둥지의 삶을 보내는 것. 이 이상의 방법이 없어.
그렇다면 블렌딩 방법은 누가 정하는 걸까? 아니, 블렌딩이 필요한 걸까? 골라내는 것이 필요한 걸까? 각자 자신이 내는 향대로 살면 안 되는 걸까?
속 편한 소리 하네. 그런 의문을 품으면 한도 끝도 없어.
그런 걸까?
그런 거야. 커피는 잘 마셨어. 가볼게.